존경하는 백두건 교수님과 또 도산아카데미 회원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런 귀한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시고 또 이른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과거 도산께서 우리 민족이 가장 어렵고 힘들었던 시절에 우리 민족이 가야 할 길을 밝혀주신 것처럼 지금 이렇게 어렵고 혼란스러운 시기일수록 여러분의 지혜와 경륜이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소중하고 값진 조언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국회가 또 파행 중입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국민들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야 하고 도대체 언제까지 우리 정치가 이렇게 비생산적인 대결의 정치만을 계속할 것인지 정말 안타깝고 송구스럽습니다. 지금 스위스의 국제경영개발원에서는 우리나라의 국제 경쟁력이 아시아의 네 마리 용 가운데서 가장 뒤떨어져서 우리나라의 경쟁 상대는 이제 과거와 같이 대만이나 싱가포르가 아니라 말레이시아나 이제 태국 정도라는 그런 보고서까지 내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바로 이웃에는 무섭게 쫓아오는 중국이 있고 또 앞서가고 있는 일본과는 아직도 경쟁력 면에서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위기의식은 점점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 정치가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앞으로 우리나라가 선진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영영 잃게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두려움마저 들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변해야 할 것이고 우리에게 시간과 기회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KDI에서 발간한 보고서에서도 우리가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 정치 부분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께 우리 정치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변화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평소 생각해온 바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저와 마찬가지시겠지만 우리 정치를 볼 때마다 정말 불가사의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몇 가지 의문점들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우리나라 정당들은 선거 때마다 각계의 참신하고 명망 있는 전문가들을 영입해 왔습니다. 그래서 15대 총선과 16대 총선 때만 해도 초재선 의원의 비율이 무려 60%가 넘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새롭게 정계에 진출했다고 해서 우리 정치가 발전했다고 생각하는 국민들은 별로 없고, 오히려 다음 선거 때가 되면 4년 전의 정치 신인이 벌써 헌 사람이 돼서 또다시 새로운 인물로 바뀌곤 합니다. 두 번째로 또 불가사의한 것은 우리나라에서 정치가 이루어지는 곳은 바로 국회인데, 국회의원은 그 자체로 지역의 대표이자 국민의 대표이고 또 독립된 헌법기관이라 국회는 이렇게 자율적이고 독립적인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국정에 대해서 토론하고 심의하는 곳입니다. 따라서 국회의원들은 얼마든지 소신 있게 행동하고 국민의 대표로서 오직 국민에게만 책임을 지면 될 텐데, 실제로는 국민보다는 총재의 눈치를 더 보고 때로는 거수기라고까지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는 각 정당에 거의 종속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셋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우리는 지역 감정을 극복하고 지역 간의 화합을 하는 것이 아주 절실한 문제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전 국민이 지금 동의하고 있고 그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정치입니다. 그런데 정작 정치권에서는 그와는 반대로 여야를 막론하고 국가적인 차원보다는 특정 지역을 대표하는 입장을 취하면서 오히려 지역 감정을 부추겨서 그 감정을 악화시키는 측면이 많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께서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가장 큰 이유로 우리의 정당 구조가 총재 한 사람이 공천권과 당의 재정을 모두 장악하고 있는 1인 지배체제 하에 놓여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 감정도 1인 보스가 지배해온 우리 정당들이 정치적인 이해 때문에 지역주의를 일정 부분 이용해온 관계로 점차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의 1인 보스 중심의 정당 구조를 개혁하지 않는 한은 이렇게 이상한 일들이 계속될 것이라고 봅니다. 저는 정치개혁의 핵심은 바로 정당개혁이고 정당개혁의 핵심은 바로 이러한 1인 지배체제를 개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일을 반드시 이루어내야만 우리나라가 선진 강국이 될 수 있다고, 적어도 그리 갈 수 있는 기초를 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속한 한나라당도 정당개혁에 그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야만 이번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말에 김대중 대통령이 여당 총재직을 사퇴하고 난 후에 역사적으로 우리나라 정치에 큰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총재직 폐지와 상향식 공천제도, 정당 재정의 투명화 같은 그런 정당개혁 방안이 결정되었는데, 비록 이것이 자구책 차원에서 어쩔 수 없이 시작된 일이었다 할지라도 그런 정치적 계산 여부를 떠나서 우리 정치의 전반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바람직한 일이었습니다. 저는 이 일을 시작으로 해서 정당 개혁에 대한 논의가 우리나라 정치권 전체에 <clears throat> 확산돼서 우리 정치가 보다 민주적이고 보다 미래지향적인 정치로 발전하는 계기가 반드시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속한 한나라당도 정말 나라를 위하고 우리 정치를 위하는 마음으로 여당보다 더 많은 정당 개혁을 해서 국민들이 믿을 수 있는 정당으로 거듭나고 국민 정당으로 뿌리 내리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랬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제가 할 일이 과연 무엇일까? 이것을 두고 오랫동안 고민을 하다가 우리 당을 개혁하는 일에 누군가는 나서야 하기에 비록 이로 인해서 힘든 일이 많을 것이라는 것을 예상하면서도 우리 당 대선 후보 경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정당 개혁 없이 바로 전당대회를 개최한다, 이거는 안 된다는 것이 저의 신념이었기 때문에 경선에 참여하면서 대선 후보와 총재직의 분리 문제라든가 공정한 대선 후보 경선 방식과 상향식 공천제도, 또 투명한 당재정 운영 방안 등 이런 그 정당개혁 전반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는 기구를 제가 제안했고, 전당대회 준비만을 위한 특별기구 구성에는 제가 반대했습니다. 그 결과 전당대회 규칙뿐만 아니라 정당개혁 전반에 대해서 논의를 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선택 2002 준비위원회 신문의 그 선준위로 나는 그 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에 동의했고, 또 위원으로서 그동안 열심히 그 활동을 했었지만 정당개혁이 우선이고 경선 방식도 정당개혁이라는 그 큰 틀 안에서 논의하자는 제 생각과 정당개혁보다는 경선 방식을 빨리 결정하자 하는 이런 그 생각 안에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당개혁 핵심 사항은 다음에 네 가지로 요약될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는 제왕적 총재직을 폐지하자는 것입니다. 공천권과 자금을 독점하면서 국회의원을 지배하는 총재직을 폐지하는 것, 이것은 정당 민주화의 핵심입니다. 총재직을 폐지하면 자연 집단 지도체제가 총재 체제를 대체하게 될 텐데, 저는 집단 지도체제를 도입하면서 상향식 공천제도와 당 재정 운영의 투명화가 함께 확립되어야 한다는 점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집단 지도체제는 계파 보수들이 이런 그 시스템이 확립되지 않고 그냥 도입되면 계파 보수들이 공천과 인사를 나누어 먹는 폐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점을 강조를 했는데, 이런 그 집단 지도 체제가 계파들이 다 공천과 인사를 나눠 먹는 폐단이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그 총재직을 유지해야 된다 하는 주장도 당 안에 있습니다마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공천제도가 투명화되고 또 당 재정도 투명화된다면 그런 우려는 할 필요가 없고, 또 합의제 원칙에 의해서 당이 운영되고 상향식 공천제도하고 투명한 당 재정 운영을 통해서 국회의원의 자율권을 최대한 확립, 확대하게 되면 삼권 분립이라는 민주주의 원칙에 충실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국민들을 정말 실의에 빠지게 하고 분노케 하는 것이 줄지어서 터져나오는 권력형 비리입니다. 그런데 우리 정치에서 이런 권력형 비리가 만연되는 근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런 모든 권한이 1인에게 집중되는 제왕적 대통령 또 제왕적 총재 제도에 있는 것인 만큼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도 제왕적 총재직의 폐지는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 어떤 대통령이 나중에 말기가 되면 온갖 권력형 비리가 줄줄이 터져나와서 망신을 하고 실패한 대통령이 되기를 바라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막강한 권력, 또 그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그 많은 사람들, 그다음에 거기를 통해서는 안 되는 것이 없으니까 온갖 유혹이 들어오게 되면 일일이 감시할 수도 없고 결국은 권력형 비리로 나중에는 전부 결과가 그렇게 되고 마는 그 불행한 그 사태를 우리는 이제는 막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선, 또 아까 말씀을 계속 드리자면 대선 전에 총재직 폐지가 안 된다면 당 안에서 주류 측에서는 절대 대선 전에 총재직 폐지는 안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그것이 안 된다면 총재와 대선 후보를 분리해서 모든 권한이 1인에게 집중되지 못하게 하자 하는 그런 제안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정당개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아직까지 견해차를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정당개혁의 핵심 사항의 하나는 국민 참여 비율이 최소한 50% 이상 보장되는 예비 경선 제도를 도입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국민들은 자신이 선호하는 정당이 있어도 정당에 가입하는 경우가 드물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 정당들이 국민을 배제하는 정치인들만의 그 정당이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리나라 정당들은 국민들이 많이 참여하고 또 국민과 함께하는 그런 국민정당으로 바뀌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정당의 대선 후보 선출에도 국민 여론이 반영될 그 통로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와 같이 제한된 숫자만의 대의원 투표는 당심과 또 일반 국민의 민심의 차이가 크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 국민까지 참여하는 예비 선거제를 거쳐서 후보가 선출되면 후보가 갖는 국민적 대표성이 과거에 비해서 한층 더 높아지게 되고 그에 따라서 당선 가능성도 커지게 될 것입니다.
단 국민참여 예비 경선제를 도입하는 중요한 취지가 소수 정치인들 간의 거래에 의해서 후보가 선출되는 폐단을 막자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선거인단 규모를 크게 하고 또 국민 참여도 최소한 50% 이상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비선거제를 도입해 놓고서 선거인단 규모가 아주 작게 되면 결국은 기존의 정당 조직에 의한 선거나 별 차이가 없을 뿐 아니라 참여한 일반 국민들은 들러리를 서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 선거인단 수가 적어도 10만 명은 돼야 한다고 주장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당의 그 선준위에서 현실적으로 10만 명은 많다 하는 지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선거인단 수를 7만 명 정도로 낮추고 또 국민 참여 선거인단 수는 우리 유권자 전체의 한 0.1%가 되는 3만 5천 명 그 수준으로 하자는 데까지는 합의를 했었지만 이 당의 선준위 최종안이 그 선거인단 수를 그 4만 5천 명으로 내리고 또 국민 참여도 그 33%인 1만 5천 명으로 하자는 것이었기 때문에 제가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보도에도 났지만 어제 다시 선준위에서 그 선거인단 수를 5만 명으로 해서 국민 참여를 50%인 2만 5천 명으로 하자는 수정안이 이제 결정됐다고 하는데 최종적으로 아마 당무회의에서 결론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국민참여 경선제가 돈선거로 전락할 위험이라든지 또 사조직이 동원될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관리가 부실할 경우는 이것이 혼탁 선거로 변질될 우려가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래도 국민 경선제가 현재의 소수 대의원만을 대상으로 하는 경선보다는 훨씬 더 민주적이고 오히려 부패할 가능성도 낮다는 것입니다. 어느 제도를 막론하고 완벽한 제도라는 건 있을 수가 없고 보다 나은 제도만이 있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셋째, 넷째 사항은 상향식 공천제도의 도입과 당 재정 운영을 투명화하자는 것입니다. 당 공천 과정을 투명화하고 민주화하기 위해서 상향식 공천 제도를 도입하고 또 그 공천 심사 과정을 공개해서 공천권이 일부 소수에 의해서 독점되고 남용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실상 지금도 우리 당에는 공천심사위원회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1인 지배체제 하에서는 그런 위원회라는 게 다 무력합니다. 그냥 다 낙점이 되고 마는 그런 것을 봐왔습니다. 그리고 정당의 재정 운영이 투명해야 되고 국민들 세금으로 지급되는 국고보조금은 국민을 위한 정책 개발에 쓰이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정당들도 강력한 싱크탱크화해서 명실상부한 정책 정당으로 바뀌어야만 진정으로 국가 발전을 이끄는 정당으로 오래오래 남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한나라당 안에서 이런 정당개혁 방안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마치 한나라당이 이렇게 정당개혁을 하면 집권하기가 어렵고 정당개혁을 안 하면 집권을 할 수 있다는 식의 이해하기 어려운 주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을 개혁하자는 저의 주장에 대해서 당을 분열시키려고 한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런 생각이야말로 정말 크게 잘못된 것이라고 봅니다. 정권 교체만이 최우선 과제이니까 그것을 위해서는 아무런 문제의식도 없이 똘똘 뭉쳐야 한다면 그것은 그릇된 단합론입니다. 저는 어떤 정당이 집권을 하려고 한다면 자신들이 왜 집권을 해야 하는지, 누구를 위한 집권이고 무엇을 위한 정권 교체인지를 명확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당 개혁은 바로 우리가 집권한 후에 정치를 어떻게 하겠다 하는 계획을 밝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국민을 위한 집권, 국민을 위한 정권 교체라면 정당 개혁을 결코 외면해서는 안 되고 오히려 앞장서서 상대당보다 더 많은 개혁을 해서 국민들에게 새롭게 인정을 받아야 한다고 봅니다. 여러분께서도 요즘 많이 듣고 계시겠지만 지금 CEO 대통령이라는 말이 유행하고 있는데 저는 이 CEO 대통령론의 핵심은 대통령이 통치자로 군림하기보다는 국가 경영자이자 조정자로 기능하는 대통령을 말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제왕적 대통령의 폐해를 극복하자는 그 의미도 될 것입니다.
제왕적 대통령은 제왕적 야당 총재와 1인 지배체제 하에서 나옵니다. 제왕적 총재가 대통령이 되면 바로 제왕적 대통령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사람이든지 1인 지배체제의 정당의 총재로서 군림하다가 갑자기 CEO 대통령이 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정치가 제대로 된 정치로 변하고 또 우리 대통령이 CEO 대통령으로서 훌륭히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도 먼저 정당의 1인 지배체제를 개혁하고 당내 민주화를 선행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문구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오늘보다 나은 내일. 우리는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어야 됩니다. 현재보다 나은 미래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정치에 대해서 극도의 냉소와 무관심을 보이고 있는 이 국민들의 마음을 돌려서 신뢰를 회복해야만 국민의 힘을 모아서 선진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바로 이 시점이 그동안 국민들에게 비판을 받아온 우리 정치를 새롭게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회는 쉽게 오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국민이 정말 강하고 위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전쟁의 폐허와 가난을 딛고 일어나서 피와 땀과 불굴의 정신으로 단기간에 산업화의 기적을 이루어내고 또 그 기반 위에서 민주주의를 이루어낸 정말 우수한 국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가 한 단계 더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부족한 부분에 대한 restructuring을 해야 하고 그 핵심이 바로 정치개혁, 그 중에서도 정당개혁이라고 봅니다. 저는 정당개혁으로 정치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화해와 화합의 정치로 국민의 힘을 한 곳으로 모을 수만 있다면 잘 사는 나라, 부정부패가 없는 나라, 성실하게 노력하는 사람이 우대를 받는 나라가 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그리고 그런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당장은 힘들더라도 올바른 길을 걸어갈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도산의 말씀 중에 지금 우리 정치인들뿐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가 깊이 새겨봤으면 하는 말씀으로 가름을 할까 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 대안을 개조하기를 시작하여야 하겠소. 1년이나 2년 후에 차차 시작할 일이 못되고 이제부터 곧 시작하여야 할 것이요. 만약 이 시기를 잃어버리면 천만 년의 유한이 될 것이요. 여러분은 참으로 나라를 사랑하십니까? 만약 너도 한국을 사랑하고 나도 한국을 사랑할 것 같으면 너와 내가 다 합하여 한국을 개조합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